<laughs> 안녕. 차를 마셔봅시다. 얼굴이 이렇게. 이게 뭘까요?
그거 뭔가요?
짱 예뻐.
안녕, horse.
가자. 근데 헌 조이가 그러는데 제주도 많이 안 가본 애들이 이런 거 가는 거래.
응. 응. 응, 우리 많이 안 가봤잖아.
어.
어. 근데 그게 문, 어.
제주 초보자들이 이런 데 가는 거래.
근데 그게 문제가 되나요? 우리 초보자 맞는데 왜 인정하려고 하지 않죠?
아, 나 초보자 아닌 척 하고 싶다.
어, 우리 완전 초보자예요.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걷는 거 아니지?
I don't think so. It's right there. You can hear it.
그치?
어. 막 구석, 구석구석 보려고 하면은 그런 거 아닐까?
폭포 소리가 나는데. 아, 근데 일만 볼 수 있다는 거지?
응, 괜찮아.
강아지 찍어도 돼요? 아, 귀여워. <laughs>
안녕. <laughs> 나는, 나 소개할 회사 출근하는 것처럼.
진짜 귀여워. <laughs> 아니, 나 회사 출근하는 시간에 자꾸 깨가지고.
나도.
계속 여섯 시에 눈이 자동으로 떠져.
응.
네.
너무 감사해요.
어, 와, 그렇게 해서 주시는구나.
네, 이렇게 이쁘게.
Wow.
천천히 하세요.
<laughs> 웃겨.
일단만 구경하셨죠?
Artificial 같아.
아, 진짜?
어, wow.
Artificial 아니야? <laughs> 더 마실래?
Wow. 진짜 괜찮다.
맛있죠?
응.
열한 시에 와야 된대. 지금 오십이 분인데.
조금 더 많이 남아요.
안 좋아하니까 이걸로.
<laughs>
어.
아, 나 원래 진짜 이렇게 기다리지 않는데.
아니, 근데 뭐 이렇게 한 번쯤 이렇게 약간 여기 신혼여행이니까 그지?
아, 아니, 오십, 오십오 분에 갔는데 열한 시부터 하라 그래가지고 막 사람 기다리게 하, 하잖아.
어, 어. 어. 어, 어.
그래, 원래 그런 거 싫어하잖아.
어.
근데 한번 참아봤어.
잘했어. 나 여기를 찾았어.
예쁘다.
어때?
좋다.
Like it?
좋아.
Alright. 드셔보실까요?
드셔보실까요?
여기 쓰레기통을 한번 찾아야겠어.
알았어요. 먹어봐요.
냉.
하지만 나는 김밥 꼰대로서 나는 맛 평가를 제대로 해보겠어.
음. 나 주는 줄 알았어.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음.
음. It's good. 내가 보니까 내가 김밥을 싫어하는 게 아니야.
음.
그 안에 뭐가 들어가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
음. 음. 성공?
성공.
<laughs> 제주 한정 메뉴가 있지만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마시죠?
그리고 맥도날드가 치즈버거도 먹죠.
<laughs> 근데 헌, 그런 무슨 그런 전시회 이런 건 서울에 더 많은데 굳이 <laughs>
음. 음. 제주까지 와서.
제주까지 와서 우리는 정말 독특한 애들이죠.
와, 예쁘다. 월드컵 경기장. World Cup Stadium. Looking fantastic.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Estadio del Copa del Mundo, 제주. Sí, muy bien.
제주 부동산 왜 찾아보시냐고요.
이게 또 떨어지면 또 한 번 더 찬스가 올 수 있거든요.
찬스가, 찬스를 왜 보시냐고요.
천지연 폭포가 여기래. 괜찮아.
아, 진짜. 음, 소통 불가. 원하는 신혼여행이야?
응.
가보자, 그래. 미쳐버려.
파파야. 예?
<laughs> 행복해?
음. 어, 이거다. 하하, 파파야.
<laughs> 핸드. 얘도 찍어.
이거 하는 거야. 푸치 푸빠이 바나나 비보 저.
나름 좀 빡신 스케줄이네요.
어잉? 이쪽이 출구가 아닌가요?
재밌었어? 소원 성취했어?
어, 어 너무 우리 이번 trip의
브레이크를 밟고
응.
하이라이트 중에 음, 가장 기대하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
<laughs> 하이라이트야? 아, 그랬구나.
너무 재밌었어.
다행이다.
응. 아, 오늘 가서 봐야지. 완 정주행해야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바다 오고 싶다고 했잖아, 얼마 전에.
음, 너무 예쁘다. 자, 남아공에 가려고 했던 우리가
케이프타운으로 왔어요. 희망봉 대왕암 느낌이다.
어,
그지? 벌써 숨이 차고 있죠? 숨 차세요?
Come, come.
Come, come.
Come, come, come this way.
Let's go, let's go. 얘를 여기 세워놓으면 되지 않아?
세우고 찍어?
역방인가? 이쪽으로 해야지 나오겠다.
그래.
여기다, 여기다가 내려놓고.
그래. 하나, 둘, 셋.
네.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너 아이디어 좋다.
응. 이렇게, 이렇게. 응.
어, 시원해. 그럼 앞으로 가봐. 저희 택배 보내려고.
다 타로코 오렌지라 해서요.
네.
응.
이게 우리 집에 이제 짰는 거예요. 짰는데 이게.
우리 집에서 직접 짠 거예요. 빨간 오렌지가 있어요.
잘 산 거겠죠?
네! 해먹어서 그때요.
레드, 레드, 아, 황금향.
황금향.
황금향 네 개랑 그 감귤이랑 황금향 섞여 있는 거 하나 했어요.
음. 음. 하여튼 뭐 제일 제일 좋은 걸로 샀으니까 뭐 좋은 선물이 되겠.
응.
어, 클럽 라운지 갔는데 안 드시더니 방에 와서 육개장 드시죠?
<laughs> 어쩔 수 없나 봐. 뭐 근데 사람들은 회, 전복, 회, 전복, 또 뭐지?
어.
갈치 이런 거 먹더라.
어.
귤도 같이 먹으니깐요. 귤로 여기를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겠다.
야, 그럼 귤 상해.
그래?
소주랑 사이다가 더 좋아. Cheers. 사이다밖에 안 나네요.